안녕하세요. 박쌤일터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어, 지금 이 고객님은 어, 레이어드 컷, 단발 레이어드 컷, 숏 레이어드 컷, 어, 층을 많이 들어가는 거의 단발 라인 기준이에요. 목선을 살짝 가릴 수 있는 그런 단발 레이어드 커트로 해드릴 거예요. 어, 제가 항상 자르는, 어, 이렇게 자를 때는 앞머리 먼저 항상 자르죠. 어, 그렇지 않을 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그래요. 어, 그리고 뒷선 첫 라인, 첫 라인은 목을 살짝 가릴 수 있는 길이로 정해주었고요. 어, 중년들도 너무너무 짧게 짧게 들어가는 것보다 이렇게 목선을 가릴 수 있으면서 약간 그 흐름이 중요합니다. 자, 첫 라인, 라인선을 정해놓고 처음부터 이제 질감 처리 끝부분 들어가고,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마른 다음에도 한 번 더 해줘야 되겠죠. 아까 그 길이랑 맞춰서 이렇게 층을 내주고요. 이렇게 숏 레이어드 컷이에요. 자, 이분 모발은 곱슬 모발이고 염색모에 어, 좀 손상이 가 있으세요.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이렇게 커트를 해서 매직 셋팅 펌으로 해드릴 거예요. 이렇게 아까 그 다음 단에 맞춰서 다시 또 이렇게 연결해서 층을 내주고요. 자, 손 동작에서 달라집니다. 손 동작에서 이렇게 쉽게 커트하는 방법. 자, 그런 다음에 중간중간 끝부분에는 좀 더 가볍게 이렇게 처음부터 만들어 주고요. 이렇게 똑같이 같이 섹션을 나눠서 이렇게 층을 내주는 방법이에요. 쉽죠? 쉬운 커트예요. 라인선 잘 정하고 층 연결만 해주면 돼요. 중년분들은 너무 층이 없고 너무 이게 아래로 내려오면 이게 전체적인 그 분위기가 이게 처져 보여요. 이렇게 컷으로 율동감을 만들어 주어야 얼굴이 살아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서 층 내주고요. 옆선을 좀 더 길게 커트했어요. 생각대로 하는 거죠. 생각대로.
단발이면서도 옆선을 좀 길게 빼고 싶다, 그렇게 했을 때가 더 잘 어울리겠다 싶으면 좀 더 길게 빼주는 것도 필요하고요. 전체적인 라인선은 이제 단발 라인선인데, 어, 층을 많이 내주었어요. 아래쪽으로. 숏 레이어드 단발 컷. 제 앞머리 살짝 가볍게 냅니다. 이분은 이마가 좀 좁은 편이에요. 그래서 앞머리는 살짝 아주 조금만 소량으로만 이렇게 빼주었고요. 자, 이제 질감 처리 들어갑니다. 아래쪽을 가볍게 표현하기 위해 위한 커트이기 때문에 아래쪽을 질감 처리를 좀 더 확실하게 하고 펌 들어갈 거예요. 이런 열펌, 펌 다 하고 나서는 커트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펌하기 전에 커트를 확실하게 마무리한 다음에 펌 들어가는 게 좋으세요. 특히 열펌은 그렇죠. 자, 이렇게 질감 처리. 커트만 해놔도 예쁩니다. 자, 이런 분들 열펌 들어갈 때 중년분들은 뿌리를 반드시 살려줘야 되기 때문에 어, 지금 염색 그 남아있는 새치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염색이 안 돼 있는 상태세요. 아, 그러면 약액 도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래서 그랬을 때는 염색을 먼저 하고 펌 들어가는 게 뿌리 연화하기가 쉽고요. 뿌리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나눠서 바르기는 굉장히 어려워요. 자칫 잘못하다가는 그 염색돼 있는 모발에도 약이 닿아서 잘못하다간 그 사이가 오버타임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됐을 때는 염색을 반드시 먼저 시킨 다음에 펌 들어가고요. 지금은 연화 들어가는 작업이고요. 어, 저만의 방법이에요. <laughs> 급하게 할 때는 빨리빨리 작업 들어가기 위해서 핀셋 안 꽂고 위에서부터 약액을 바르는 속도를 조절을 하고, 그리고 그 약 도포하는 과정을, 어, <laughs> 좀 조절하면서 좀 많이 발라야 될 부분 많이 바르고 적게 발라야 될 부분 적게 바르고 이러면서 약액을 조절하면서 연하는 과정이고요. 저만의 방법이죠.
아, 초보들은 안 돼요. 반드시 nape 쪽 선부터 먼저 바르기 시작해요. 그 속도감에서 어, <laughs> 그러기 때문에요. 항상 약액 바를 때는 nape 선부터 바르는데, 어, 저 같은 경우는 어, 빨리빨리 바를 자신이 있고 <laughs> 거기에서 어, 체크, 어, 신속하게 어, 체크를 하는 그 방법이 있고요. 그리고 강약 조절이 가능하고, 그리고 캐치가 빨라야죠. 캐치가 보기만 해도 어느 부분이 연화가 됐는지 파악이 돼야 이게 가능한 거예요. 아, 연화 타임 굉장히 빠릅니다. 이렇게 염색모들은. 자, 이렇게 펌 마는 과정이고요. 자, 이렇게 펌 말고 뿌리 볼륨 매직으로 잡아드릴 거예요. 펌 과정들이 다 그렇죠. 이렇게 매직 세팅, 펌 말고 뿌리 볼륨 매직으로 잡아주고, 이렇게 해야 펌이 완성된답니다. 복잡하죠? 이렇게 펌하는 과정이 이렇게 복잡해요. 그래서 정성이 안 들어가면 이런 펌이 안 나온답니다. 자, 이렇게 중화할 때 뿌리 쪽에는 앞에 흘러내리지 않도록 크림 중화로 마무리해줬고요. 로또 만드는 물 중화로 이렇게 중화해드렸답니다. 자, 제가 다른 일 하는 사이에 저희 쌤들이 머리를 다 말려놓았네요. 자, 완성되었고요. 예쁘죠? 열펌의 장점은 손 동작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거예요. 바깥 마름 하고 싶으면 바깥 마름도 가능하고요. 안쪽으로 말아 넣으면 안쪽으로 가능하고요. 예쁘죠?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꿀팁과 행운이 팡팡! 구독 눌러주실 거죠?